적들은 대한민국에서 전광훈 목사 하나만 죽이면 이 땅을 삼킬 수 있기에 언론을 통해서, 사법 시스템을 통해서, 각종 행정을 통해서, 심지어 교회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전 목사를 공격하고 있다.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전신의 복음으로 무장하였기에 그는 오늘도 버티면서 싸우고 있다. 내 손에 들려 있는 한 장의 투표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던지는 전능한 물돌이다. 내 손에 들려있는 한 장의 투표권은 주사파 골리앗의 심장부를 강타하는.